헤헤헤, 다들 준비는 됐겠지? 섬머소다 메인 스테이지에 준비 단단히 해놓으라고.
네?
에이, 저 조그만 녀석은 뭐지? 샤이닝 글리터 맛 쿠키의 대기실에서 나온 녀석이라. 뭔지 몰라도 처리해두는 게 좋겠군.
네? <laughs> 거기 서라! 야! 드디어 섬머소다 스테이지가 열린대!
첫 무대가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라며? 진짜 기대돼!
빨리 가자, 빨리!
모두들 안녕!
와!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!
의상 좀 봐. 너무 트렌디해!
여기도 한 번만 봐주세요!
와! 이렇게나 많이 와줬네. 다들 기다려준 만큼 완벽한 무대를 보여줄 테니까 모두 내 무대에 집중해. 어? 이게 무슨 일이지?
뭐지? 뭐야?
어? 정전인가?
<laughs> 이 몸이 진정한 무대를 선보일 때로군.
어떻게 된 일이지?
<laughs> 락 페스티벌을 장난으로 여기는 쿠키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웃기단 말이야. 이봐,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. 사인은 많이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. 이렇게나 멍청할 줄은 몰랐어. 파인애플섬 최대의 락 페스티벌 썸머소다의 메인 스테이지가 네 무대가 아니란 것쯤은 진즉 깨달았어야 하지 않나? 소속사에서 썸머소다에 못 나가게 막았을 때, 아니면 관중들 속에서 야유 소리를 들었을 때, 그리고 그토록 소중히 챙겨온 무대 의상이 사라졌을 때,
그럼 그동안 내 공연을 방해해온 건...
관객들 앞에서 아양이나 떨면서 사랑을 갈구하는 팝가수가 락에 대해 뭘 안다고. 락 스피릿에 대해 한 수 배우고 싶네? 오늘 운이 좋은 줄 알라고. 가장 위대한 락스타에게 배우게 해줄 테니까. 바로 파인애플 섬의 가장 오리지널하고 가장 위대한 락스타 마라카스 악어님에게 말이지.
아하하하하. 내가 보고 싶었나? 거기서 소리 지르고 있지 말고 여기 멍 때리고 있는 반짝이맛 쿠키나 좀 치우지 그래.
이 좋은 말로 할 때 이리 내려오라고!
가까이 오지 마!
<laughs> 도망갈 데는 없다고.
뭐 하는 짓이야?
관중들도 좀 진정시키지 그래.
네! 다 같이 도망쳐!